안녕하세요. 현생수다로 돌아온 플랜제이입니다. 이 주 예산하고 리뷰 간단하게 한 다음에 정산을 바로 해드릴게요. 제가 중간에 촬영을 해서 예산을 미리 영상을 담을 수가 없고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거의 끝나갈 무렵이라서 방학 동안에는 이 바인더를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아서요. 그래서 가계부를 보면서 간단하게 지난, 지난주 일 주, 이 주차처럼 빠르게 훑도록 해보겠습니다. 지난 이 주 예산이 십팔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부수입이 제가 예전에 모아두었던 동전들을 다 세어보니까 만 칠천육백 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부수입으로 잡고 편의점에서 아이 간식 사 먹을 때 조금씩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식비에서는 예산이 십만 원이었고 외식비는 삼만 원, 생활비는 이만 원, 그리고 자동차비는 이만 원, 그리고 건강이 만 원, 이렇게 예산을 짰었어요. 그래서 총 십팔만 원이었지요. 실제로 사용했던 금액은 식비에서 십이만 오천칠백팔십 원, 그래서 마이너스 이만 오천 원 정도 오버해서 썼고요. 외식비는 예산이 삼만 원이었는데 칠만 오천백 원, 그리고 생활비에서 이만 원이었는데 어, 만 구천이백팔십 원 소비를 했고요. 자동차에서는 이만 원 예산이었는데 이만 사천 원, 그래서 마이너스 사천 원. 이벤트가 있었어요. 이 부분은 이따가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총 잔액은 마이너스 육만 사천백육십 원입니다. 이번에도 챌린지는 이 주차에도 실패를 했어요. 계속 실패만 해서 속상하긴 한데 아이가 방학이어가지고 계속 실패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laughs> 원인 분석을 해봅니다. 구월 달에는 제가 체크카드를 쓴다 그랬잖아요. 그땐 정말 신경 써서 챌린지를 정말 타이트하게 도전해볼까 합니다. 지금 유월 시작했고 칠월, 팔월인데 유월 달에는 그래도 거의 삼만 원 정도 오버를 했기 때문에 한 달 백만 원 생활에 거의 근접했다고 해서 한 칠, 팔월에는 어, 그래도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아이 방학도 있고 덥고 뭐 이사 이슈도 있고 그리고 각종 이벤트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소비가 더 크고 씀씀이도 커진 것 같아요.
이렇게 어쩔 수 없는 변명을 제가 늘어놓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소비를, 소비 지출이 생겼던 이유가 전시를 갔다 왔거든요. 그 세르주 블로크라는 프랑스 예술가 전시를 보고 왔는데 예술의 전당의 한가람 미술 전시관이었고, 그래서 아이가 좋아하는 이제 점심을 칼국수를 먹고 뭐 카페도 가고 주유를 했는데 주차비도 생겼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더워서 저희가 지금 계속 편의점에서 야식과 간식과 맥주를 계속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아껴야 되는데 지금 참지 못하고 음식에서, 식비에서 더 과소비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다른 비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예산에서 최대한 쓰려고 노력을 해-, 하고 지켜지고 있고 통제가 되고 있는데, 식비, 외식비, 그리고 약간의 생활비, 어, 이사 이슈로 인해서 생활비가 어, 조금 더 오버되긴 했지만 진짜 식비랑 외식비에서 지금 어마무시한 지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조사가 있었고요. 경조사는 영고정비에서 어, 빼줄 거기 때문에 생활비랑은 상관이 없고, 이 기타 비용을 적어줬는데 여기에, 어, 시부모님께서 아이 방을 꾸민다는 소식을 듣고 용돈을 주셨어요. 이케아에 방문을 해서 아이 방에서 부족한 부분, 뭐 협탁이라든지 전등을 골라서 아이가 직접 고민 고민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십만 사천칠백 원은 저희 부족한 가구들, 뭐 가구랄 것도 없어요, 솔직히. 부족한 거 협탁이라든지 책상을 정말 심플한 거, 테이블만 있는 거를 구매를 해서 컴퓨터를 놓았어요. 그래서 십만 원대 십만 사천칠백 원이 소비가 됐거든요. 요거는, 어, 예비비로, 비상금으로 빼주도록 하고, 이 아이 용돈에서 구매한 거는 부모님께 용돈 받은 걸로 제외하는 걸로 체크해 놓으려고요. 가계부는 정리를 해보고 이 현금 흐름 바인더에서 마저 색칠을 해주겠습니다. 노란색은 식비죠. 지금 이걸 checking을 안 해줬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은 표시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식비, 외식비, 그 다음 생활비, 그 다음 꾸민비. 제가 지금 촬영 위치 장소를 바꿨는데 아이 방으로 옮겼어요. 그랬는데 이제 조명이 여기도 말썽이네요. 아이 방 천장 조명이 등 하나가 지금 교체를 해줘야 돼요. 지금 계속 깜빡깜빡거려서 책상 등을 이용하는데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고 반사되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 그 다음 자동차, 자동차, 건강, 문화교육 이렇게 카테고리가 분류되어 있고요. 식비에서 지금 십이만 오천칠백팔십 원이니까 십이만 육천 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만 육천 원. 일, 이, 삼, 육천 원. 지금 장을 저는 많이 안 봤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식비에서 예산이 계속 오버되고 있잖아요. 원인 분석을 조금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도대체 왜 별로 사는 것도 없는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나? 그러기에는 유월에 비해서 많이 소비를 하고 있거든요. 식비, 과일을, 과일 금액이 크네요. 이만 오천 원이었구나. 음. 그리고 외식비 칠만 오천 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만 일, 이, 삼, 사, 오. 여기까지.
진짜 절약을 잘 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번지네요. 저는 먹는 거는 정말 못 아끼겠더라고요. 뭐 꾸민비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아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냥 있는 옷으로 입으면 되니까. <laughs> 옷에 뭐 패션에 그닥 크게 관심이 많지는 않아서. 그리고 뭐 생활비는 정말 필요한 것만 아니면 조금 미뤄도 되니까. 그런데 진짜 식료품비하고 외식비는 아끼는 방법을 아무리 머리로는 아는데 이게 몸으로 체화를 안 되다 보니까, 몸으로 체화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과소비가 일어나는 것 같거든요. 씀씀이가 제가 너무 큰 걸 수도 있어요. 워낙 쓰는 가닥이 있기 때문에. 생활비는 만 구천 원. 일, 만 구천 원. 제가 이 현생을 하기 전에도 식비는 정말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식비, 외식비. 그래도 집밥 해먹으면서 진짜 많이 아껴지긴 하긴 하는데 배달은 진짜 순식간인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는 게 조금만 몸이 힘들어도 집에서 차려 먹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리고 아이랑 같이 주말에 나가면 일단 무조건 돈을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돈을 안 쓰려면 일단 나가지 않아야 돼요. 나가지 않고 집에서 음식을 해 먹어야 된다. 그러려면 내 몸이 힘들지 않아야 된다. 내 몸이 계속 체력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요 근래에 계속 집안일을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 그 부모님 귀촌하시느라 집 정리를 계속 하느라고 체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특히 여름에 땀나고 계속 뜨거운 데서 일하면 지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조금 조금씩 뭐 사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음료도 계속 사 먹게 되고, 게다가 이번, 이번 주 주말에는 부모, 부모님, 시부모님 초대도 있고 지인 초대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또 이제 음식값이 들겠죠. 놀, 노는 거기 때문에.
방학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음, 어쩔 수 없는 부분을 줄여야 아끼게 되죠. 그쵸? 어쩔 수 없는 부분을 줄여야지. <laughs> 그러려면 놀지 말고 흥청망청하지 말고 집에서 조용히 그냥 일상생활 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돈을 모으려면 일단은 유흥이 들어가는 순간 돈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그러겠죠. 문화생활이 참, 문화생활이 동반하게 되면 식비, 외식비까지 같이 되는 것 같아요. 갑자기 비가 소나기처럼 쏟아져가지고 창문을 다 닫고 왔어요. <laughs> 부랴부랴 창문을 다 닫고 왔습니다. 아이고, 급하게 갔다 오느라고 막 숨이 차네요. 이거 가지고도 숨이 찹니다. 그 다음에 생활비 했고, 어, 파란색 자동차비 이만 사천 원. 하나, 둘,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미술관 주차장이 그 할인율이 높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천 원 주차비가 나왔어요. 전시 같은 경우는 아이가 재밌게 보긴 했는데 음, 막 엄청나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굿즈샵에 갔는데 하나도 사질 않았어요. <laughs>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엽서 하나를 샀거든요. 지난번 전시 때와는 정말 대조적이죠. 음, 그 다음에 이 나머지는 이제 영고정비, 예비비로 되기 때문에 생활비는 어, 체크해주지 않습니다. 지난주 현금 정산까지 이렇게 색칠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체크를 해줘야겠네요. 연고정비 지금 팔월 사일 경조사 마이너스 십만 원, 팔월 구일 경조사 십만 원. 그래서 백칠십만 이천구백십삼 원, 백육십만 이천구백십삼 원. 그 다음 예비비에서 팔월 팔일 이케아, 이케아에서 십만 사천 소품 같은 거 구입하는 브랜드가 이케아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붙박이장처럼 이렇게 큰 가구들은 어, 직접 설치하기 때문에 비용 대비 비싼 것 같고, 이런 소품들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그래도 저렴한 것 같아서, 그리고 아기자기하고 뭐 여러 가지 종류들도 많고 고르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구매할 만한 것 같아요. 그런데 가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립하는 거 별로 좋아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추천해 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비추. 비추입니다. 뭐 한샘, 리바트 뭐 이런 설치해 주시는 우리나라 전통 한국 가구점을 이용하시는 게 나아요. 그게 아무래도 효율적이죠. 가격도 할인도 어느 정도 해주시니까요. 뭐 카드사 할인도 있겠고 브랜드 할인도 있고. 네, 그래서 여기 마인 오십만 원. 오십만 원에서 채워줬는데 곳에 이제 사용합니다. 삼십구만 오천삼백 원. 이렇게 정리를 맞춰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현금 흐름 표에도 돈을 비워줘야 되는데, 음, 이게 현금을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제가 수시로 계산을 해서 비워줘야 돼요. 이게 참 단점이자면 단점인 것 같아요. 실제 현금으로 쓰게 되면 그냥 쓴 것만큼 바로바로 없어지잖아요. 이게 지난주에 정리를 안 해줘가지고 지금 어떻게 정리를 해줘야 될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만 오천칠백팔십 원을 더 쓴 거니까 식비에서 이만 육천 원을 더 빼줘야 되죠. 이만 육천 원. 이렇게 하면 되네요. <laughs> 너무 제가 어렵게 생각을 했나 봐요. 이 지폐 거치대, 아, 지폐 아크릴 거치대를 사놓고도 지금 쓰고 있지 않은 <laughs> 이, 그래서 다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외식비에서 사만 오천 원.
외식비에서 사만 오천 원인데 지금 마이너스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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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벌써? 칠만 오천백 원. 칠만 이천 원. 그러네. 마이너스네. 그러면, 그러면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만 오천백 원인데 사만 오천백, 사만 오천 원에서 지금 칠천 원 있죠. 마이너스 칠천 원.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만 팔천 원. 생활비에서는 천 원이 남았네요. 천 원 넣어주고 그 다음 자동차 사천 원 더 썼어요. 사천 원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짜리밖에 없으니까 사천 원. 음. 만 원 빼고 육천 원 넣어줄게요. 등하교를 안 해서 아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전시를 보러 왔기 때문에 비슷할 것 같아요. 자, 네, 여기 이제 바인더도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다음 팔월 삼 주차 예산에서 만날게요. 짠!